서동용의 시선 시간입니다. 서동용 전 국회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를 하다가 철강산업 잠깐 후반부에 얘기 나왔는데 그때 뭐 철강포럼 하시면서 하셨다. 그래서 그러면 지금 우리 지역 특히 지역구신 광양의 철강산업 위기인데 우리가 그 문제 한번 짚어보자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주제로 다룬 거로 하는데 철강포럼 그때 뭔가 물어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물어봤어요.
<laughs> 예, 예.
철강포럼이 뭐였어요? 국회.
예.
예.
국회는 이제 위원회가 있지요.
네.
아시는 대로 저는 교육위원회 활동을 쭉 했고, 근데 예, 그 상임위 말고 특별위원회가 몇 개 있었는데, 저 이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도 했고, 또 하나 한 게 첨단 전략산업 특별위원회라고 있었어요.
네, 그건 상임위. 예. 음. 네. 아, 특위. 예, 예, 예. 예. 음, 예.
이제 첨단 전략산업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뭐 이차전지 이런 게 이제 첨단 전략산업이어서 그 발전 방향을 어떻게 잡을 것이고 그 방향에 대해서 국회가 어떤 지원을 할 것인지 이제 이런 것들을 같이 논의하는 특위예요.
음. 음. 예, 예. 음. 예, 예.
그, 그거 하면서 그 특위위원들이 같이 이제 율촌산단 와서 이차전지와 관련한 이제 그 보고, 보고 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 활동을 하는 외에 연구 모임이 있습니다.
음. 네. 아, 연구 모임.
국회에는.
예, 예.
그 연구 모임은 정회원으로 가입 가능한 연구 모임은 세 개예요. 이제 그 이상은 안 되는데 그 이상은 그 부회원으로, 그러니까 정, 부, 부, 부회원이라 그러나요?
예, 예. 음.
어쨌든 그렇게 가입이 가능하고, 그, 그 중에 이제 연구 모임 중에 철강 포럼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철강 포럼은
그럼, 그럼 세 개 중에 하나예요?
제가 가입해서 할 수 있는 셋 중에 하나.
아, 한 개인이 연구 모임의 세 개의 정회원이 될 수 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이 철강 포럼은 당연히 이제 철강도시인 포항, 광양, 당진 이쪽 국회의원들이 반드시 좀 참여를 하는, 그래서 과거 그 포항의 국회의원이었던 국민의힘의 김명재 의원이 처음 만드셔서 그 철강 산업의 성장과 발전에 대해서 국회가 할 역할 뭐 이런 것들을 좀 지원하자라는 의미로 시작을 했고, 예, 상당히 좀 이렇게 뿌리 깊게 됐었어요.
예. 예. 포항? 예, 예. 네, 그렇겠네. 예. 네. 음, 좋네요, 취지는. 예.
근데 특히나 제가 국회의원을 할 때는 그 탄소 중립 시대를 맞아서 철강산업 미, 미래 산업 전환을 어떻게 할 것이냐, 특히 수소환원 제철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문제들이, 예, 이런 문제들이 가장 쟁점이어서 그 관련한 토론회도 여러 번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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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수소, 수송하는 제철. 예, 예. 예, 예. 예, 예.
또 그, 그와 관련해서 공부도 많이 하게 됐고, 또 그때 그 철강포럼 차원에서 그 지금 수소환원 제철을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스웨덴의 철강회사도 같이 한번 보고 오고, 예.
네. 아, 그, 예,
그래서 그 철강 산업에 대해서는 덕분에, 덕분에 좀 공부를 좀 하게 됐었습니다.
예. 예. 그렇겠네요. 이런 모임을 통해서 국회에서 하면 아까 뭐 포럼도 하고 토론회도 하셨다 그러니까 그러면 토론회에 이제 철강산업 전문가 교수분들하고 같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맥도 좀 넓힐 수 있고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루트도 생기는 거고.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어, 좋네요. 그러면 여기에는 그러면 몇 명이나 국회의원이?
저희가 이제 열 몇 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예. 예, 예.
정회원만.
네.
예. 그리고 여러, 여러 이제 관심 있는 국회의원들이 오셔서 토론회 할 때마다 우리 지역 아니고, 그러니까 철강 도시가 아닌, 그리고 또 상임위도 철강과 직접 관련이 없는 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와서 많이 보고 가고 토론하는 것도 지켜봤고, 그다음에 포스코 현대제철도 이제 부회장급들 뭐 이런 분들이 참석도 하셨고, 예, 예.
네. 예, 예. 네. 그러, 그러겠네. 예.
그리고 그 수소환원 제철과 관련해서는 포스코에서 어떤 계획과 비전을 가지고 풀어나가고 있는가를 쭉 단계적으로 설명도 해주고, 예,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었어요.
네. 예. 그래요. 뭐 원래 질문하는 건 아니지만 수소환원 제철 이게 이제 친환경적으로 그 철강을 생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게 제가 듣기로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포항은 이런 저, 전환을 되게 포항 제철을 많이 하는데 광양은 좀 늦다라는 얘기를 어디서 들었는데 그건 맞아요? 아니에요?
음, 그 말은 틀려요. 그 말은 틀린 말인데 왜 그 말이 나온 거냐 하면 이제 수소환원 제철이라고 하는 게 기존은 탄소환원 제철이에요.
예. 네, 예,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철광석, 그 원자 기호로 하자면 에프이 투 오 쓰리, 예, 철, 철 두 분자에 산소 세 분자가 붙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적철광이 된 겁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산화철강. 이 중에 산소를 떼내는 것.
예.
그래서 에프이만 남기는 것. 이게, 이게 이제 그 철강 제품을 만드는 과정인데, 그럼 이 오쓰리를 어떻게 빼낼 거냐.
철을 만드는 거죠. 예. 근데 예, 예. 네.
누군가의 화학 반응에 의해서 빼낼 수 없다.
예.
빼낼 수밖에 없다고 보면 이 산소와 가장 융합을 잘하는 게 탄소란 말이에요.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래서 탄소를 갖다 넣어주면 씨오투가 돼서 빠져나오고 쇳물만 남는 이런 거죠.
예. 예, 예.
근데 이게 당연히 이제 그 탄소 배출량이 많게 되니까 <clears throat> 철강 생산량보다 탄소 배출량이 더 많아요.
많아지는 거죠. 예, 예. 예.
그럴 정도로 탄소를 다 배출하는 이런 산업이어서 이제 앞으로 탄소 배출이 안 된다.
음. 네.
그러면 C를 넣을 수가 없으니까 뭘 넣어야 오쓰리를 빼낼 거냐.
예.
그래서 H를 넣어주자.
H. 그러면 에이치 투 오가 되니까.
그러면 에이치 투오가 돼서 물이 돼서 빠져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철만 남는다 이런 건데, 지금 그, 그를 위한 생산시설은 전면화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예. 음.
지금은 계속 연구 단계고, 그래서 이 시험시설들이 필요합니다.
네. 네.
이제 그 부분을 지금 포항에다가 우선 몇 개 공장 그, 그걸 지어서 시험시설을 해보겠다는 거고요.
네. 예, 예.
이게 기술이 성공하면 과-, 광양이건 포항이건 다 전면화돼야 하는 것이어서,
음. 예. 일단 시범적으로 포항에서 먼저 하고 있다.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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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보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직 완벽한 기술은 아니네. 수소환원 제철이.
우선 아직 멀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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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지금 세계 모든 그 제철 회사들이 수소환원 제철이 아니면 방법이 없어요.
음. 네.
그러니까 글로 갑니다.
그렇죠. 아, 계속 어, 예, 예.
가는데 이게 정말로 그 경, 경제성 있는 철강 제품을 생산해낼 수 있을 거에 대, 건가에 대해서는 아직도 확신이 없어요.
네. 음, 음. 네.
일단 가보는 거다. 그래서 계속 기술 개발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가고 있는 거고, 그런 와중에 이제 그 기술, 지금까지 개발된 기술들을 이제 테스트하고 또, 또 새로운 문제점을 발견하고 하는 그 생산 시설들이 필요하니까요.
음. 네.
그 시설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어가면서 하는 거고요.
네. 네.
그걸 우선 포항에 짓겠다 이런, 이런 겁니다.
네. 그래서 포항제철에서 화재 사고가 많이 나는 게 이런 시설을 통해서 실험을 하고 있어서 화재가 많이 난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게 맞는지 아닌지는 뭐 아, 아, 넘어가고요.
아, 예, 그거는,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그러면 쭉 보셨 그 철강 포럼 하면서도 쭉 철강 산업들을 보셨을 텐데, 그럼 한 오, 육 년 보셨을 텐데 계속 지금 어려운 건 맞습니까? 현재 철강 산업 흐름을 한번 보시죠.
음, 그러면, 예, 예.
예.
일단, 음, 현재의 현황부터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이십사 년 오월까지만 국회의원을 했고, 그 이후는 국회의원이 아니었기 때문에 많은 이제 데이터들을, 그 이후 데이터들은 제가 그 조금, 예, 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예. 음. 예, 습득하기 좀 어려우시죠. 예.
그래도 나름 이제 이렇게 좀 조사를 해봤더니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국내 철강업계의 매출이 연평균 영 점 팔 퍼센트 정도가 감소를 했고요.
네. 예. 예.
영업이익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가 급감을 했다는 겁니다.
어우, 영업이익은 엄청 줄었네요. 예, 예, 예.
예, 예. 철강계의 내수 규모가 사천칠백칠십만 톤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코로나십구 시기보다 더 떨어져 있는 거고요.
음. 어.
생산량은 십 년 내 최저 수준이고 영업이익률은 사 점 영 퍼센트인데 이게 코로나 이후 최저 수준이라는 거예요.
음. 음.
지금 그 이십사 년 기준에서 백삼십팔 개사의 매출이 한 사십조 삼천육백칠십사억 정도 되는데 이게 전년 대비해서 오 점 팔 퍼센트 감소한 거고, 영업이익은 일조 천억 정도가 감소를 해서 전년 대비 사십삼 점 이 퍼센트가 감소를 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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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런, 이런 현황만 보아도 그냥, 그냥 엄청 어려운 겁니다.
어려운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계속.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이런 거예요? 아니면 국제 전체적으로 철강 산업이 어려운 거예요? 아니면 또 들, 듣는 대로 글로벌로 그 중국이나 이런 데서 다른 데서 공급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다. 어떤 거예요? 예.
우선 원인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 예.
그 고금리가 장기화되고 그다음에 금융시장이 불안해지면서 국내 건설 경기가 많이 침체돼 있습니다.
네. 아, 일단 건설. 예, 예, 예.
또 중국이나 주요 선진국이 건설 경기가 둔화되면서 둔화되고 여기에다가 중국의 밀어내기 수출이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가 수입재들, 저가 자재들이 범람합니다.
음, 음, 음. 네. 예.
내수 소비가 부진해지면서 자동차 생산도 감소하고요.
음.
주력 산업의 위기에 따라서 기계와 플랜트 부분도 수요가 감소를 합니다.
어, 전반적인 거 플러스 중국 영향 이렇게 보여야 되네.
이런, 이런, 예, 이런, 이런 원인에다가 우리가 잘 아는 이십오 년 들어서 미, 미국발 고율의 관세, 이게 더 겹치면서 그 매출량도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툭 떨어질 수밖에 없는 데다가 이제 철강업계들이 미국이 고율의 그 상호관세 품목 관세를 부과를 하니까 이에 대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현지 생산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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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한국에서의 철강 생산 수출이 더욱 감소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최근에 그 철강 산업이 어려워진 큰 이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계속 원인으로 말씀하신 건 이제 쭉 누적돼 온 거고, 거기다 이제 트럼프 정부 들어와서 이, 이게 관세 문제가 이제 한 건데, 좀 처음부터 가보죠. 트럼프는 왜 관세를 붙이는 겁니까?
음, 뭐 트럼프가 왜 관세를 가지고 저렇게 하는지는 이제 이미 많이 드러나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그 예전에 누구 대통령인가 강력한 관세 정책을 통해서 미국 경제를 부흥했다. 뭐 이런, 이런 그 신화에 갇혀 있는 거고, 대부분의 학자들이 관세 정책을 통해서 미국 경제를 부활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트럼프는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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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를 부과해서 네.
예.
미국 내 철강 산업을 다시 부흥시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 산업이 다 그런 거잖아요, 지금.
저 전 산업에. 예.
예.
그러면 지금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거 관세 영향은 우리 서동용 전 의원께서 이제 국회의원 안 하시는 후에 발생한 거라서 정확한 데이터를 어떻게 보시는 모르겠는데, 그럼 이, 이, 이것이 엄청 더 많은 철강 산업의 위기를 증폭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겁니까?
그건 뭐 당연합니다.
예, 예, 예.
일단 이제 미국이, 미국이 이렇게 품목별 관세를 부과한 과정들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음. 네네.
지난 삼월 십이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물량이 감소하고 단가가 많이 하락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났던 건데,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지난 오, 유월 달이죠.
네. 예, 예.
어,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이 품목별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올려버렸습니다.
예. 그렇, 그렇죠.
예, 예.
예.
이렇게 되면서 이제 철강과 알루미늄 제품은 굉장히 이제 미국을 상대로 한 대미 수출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 그 이게 어려우니까 가격을 다운을 시켜서라도 팔아야 된다는 것 때문에 가격을 저하시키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떨어지고 이런 문제.
수출 어려워지는 거죠. 예, 예. 음. 예. 네.
거기다가 이제 미국 정부는 지난 팔월 달에요.
예.
철강 알루미늄 제품뿐 아니라 그에 파생되는 제품에 대해서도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는데, 지난 팔월 달에 그 파생 제품의 숫자를 가짓수를 엄청 늘려버렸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철강 제품 자체뿐만이 아니고 음. 그 한국산 철강 제품을 이용해서 만든 제품들, 이것들마저도 오십 퍼센트 고율 부과, 고율 관세를 부과를 해버리고 나니까 전반적으로 산업이 굉장히 위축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들으면 도망갈 데가 없고 해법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그러면 이대로 망할 수는 없고 어디서 활로를 찾아야 됩니까?
예. 근데 이제 더욱 우리가 어려운 이유가 우리나라가 해외 시장 의존도가 되게 높은 나라에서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수출.
지금 전체 물량 중에 그 수출에 의존하는 물량의 정도가 우리나라가 사십일 퍼센트, 일본이 삼십칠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네. 네. 아. 아, 일본도 꽤 높네요.
예, 일본도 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백 개를 만들면 사십일 개는 수출해야 된다 말한다는 거죠.
수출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좀 다른 나라들을 비교를 해보면 중국이요, 구 퍼센트예요.
네. 네. 아, 중국한테, 예, 아, 워낙 크니까.
중국은 내, 내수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요. 예, 이유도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 러시아가 십구 퍼센트 정도입니다.
예. 음. 네.
이래 되다 보니까 지금 그 수출 의존도가 되게 높아서 우리나라가 받는 타격이 훨씬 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철강 제품에 한해서 본다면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는 관세 부과를 해도 중국은 꿈쩍도 안 하는 이유가 내수 시장이 워낙 커서 그래요.
음. 어, 내수 시장에 있어서. 음.
지금 이천이십사 년 연간 수출, 아, 철강 수출량이 중국이 일억 천백만 톤이라는 건데요.
우리는 얼마예요?
아까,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아까 막 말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이천십오 년 이후 구 년 만에 최고 기록이라고는 해요.
예. 네.
그러나, 그러나 어쨌든 중국의 경우 철강 생산량 중에 수출을 하는 비중이 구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무리 철강 제품에 대해서 고율의 관세를 매긴다 하더라도 중국은 꿈쩍도 안 해요.
네. 음. 아, 그렇네.
그래서 이제 중국도 그런데 내부, 내부 내수 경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어려워지다 보니까 건설 경기도 침체되고 막 이러니까 그 많이 생산하는 이 제품들이 국내에서도 잘, 잘 안 팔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이것들을 어쩔 수 없이 저가로 해외로 밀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러면 종래 우리 시장이었던 동남아 여러 나라의 중국산 저가 제품들이 많이 밀려오게 되고 우리의 수출들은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 이, 이런, 이런 악순환 구조에 들어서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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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조금 더 어렵다는 얘기 더 하신 거고. 그럼 활로 어떻게 찾아야 돼요?
음.
예, 예, 예.
예, 예. 아, 또, 또 하나 그거 빠졌습니다.
<laughs> 어려운 거 또 해야 돼요?
지금, 예, 예.
예, 예.
지금 유월 달부터 무관세 쿼터를 폐지해 버렸어요, 미국이.
예, 예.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하면서도 이백육십삼만 톤은 무관세 쿼터로 묶어줬었어요.
음. 어, 아.
그래서 그 정도는 관세 없이 판매할 수 있었는데 무관세 쿼터를 폐지해 버렸으니까 우리 경쟁력은 더욱 그 어려, 어려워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근데 관세는 더 힘들어진 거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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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경쟁력이 저하되니까 그동안 이제 그 단가 하락을 통해서 물량을 유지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쭉 이어왔었는데 그것도 앞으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네. 예, 그렇죠.
그나마, 그나마 이제 그 우리가 조금 그 기대를 가지고 볼 수 있는 건 미국 내 이제 여러 여러 산업 환경의 변화 때문에 이 철강 제품에 대한 수요들이 앞으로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
네.
이런 것들이에요.
음.
예컨대 미국 동남부 지역에 그 엘엔지 프로젝트라고 하는 게 있답니다.
네. 음.
그리고 알래스카에 엘엔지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대규모 인프라 건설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하니까 거기에 소요되는 송유관이나 가스관이나 액화설비 이런 데 상당한 철강 제품들이 그, 예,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들어갈 수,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좀 파고 들어가는 것.
음.
이게 한국의 철강 산업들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미국한테 잘 보일 수밖에 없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 이거잖아요. 단가를 올려가지고 힘, 힘들게 하지만 그렇지만 우- 너희가 팔 것은 여기에 많아. 그러니까 수익률은 낮아도 제품을 많이 팔 수 있으니까 내 말을 들어. 도망갈 데가 없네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처럼 대미 수출, 철강 제품 대미 수출이 좀 그 비중이 높은 나라에서는 이게, 이게 그런 앞으로의 그 엘엔지 프로젝트 이런 게 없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미국의 행포에 굉장히 좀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밖에 와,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지금 국내 철강 산업들이 살아나갈 방법들은 이런 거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첫째는 관세로 인한 철강 업황의 추가 위축을 방지하기 위해서 단기 지원책들을 국가 정부가 마련해야 한다.
국가가 해줘야 된다. 예.
두 번째로 지금 뭐 마스가를 포함해서 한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대미 투자 패키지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이런 것들과 연계된 신수요를 확보를 해야 한다.
오, 오케이.
예, 그리고 세 번째로 지금 장기적으로는 그린 전환과 관계한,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말씀 나눴던 수소환원 제철 같은 건데요.
음. 괜찮아요. 예.
그와 관련된 그 산업 전환을 통해서 체질을 강화하고 그 과정에서 그 경쟁력을 확보를 해야 한다.
네.
예, 그리고 네 번째로 통상 환경의 변화에 따른 불확실성에 대비하는 전략을 마련해야 한다.
음.
이, 이 전문가들이 이 네 가지 정도를 국내 철강업계가 살아남기 위한 대책으로서 말씀을 좀 하고 계시는데요.
음. 음. 네.
예컨대 이제 이, 이와 관련해서 그 수소환원 제철 이야기를 좀 드리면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수소환원 제철은 안 갈 수 없는 길입니다.
네. 네.
그러나 그 길이 성공할지는 아무도 모르고 일단 가본다 이런 건데요.
네.
문제는 그러면 그 과정에서 예컨대 포스코가 수소환원 제철과 관련한 독보적 기술을 가지고 다른 나라보다 완전히 선도하는 수소환원 제철 기술을 선점을 하게 되면 그러면 그걸 그게 이제 세계 그 철강업계를 지배하는 수단이 될 거예요.
네. 네. 만약 선점한다 했나요? 네. 그렇죠. 예, 예.
지금 이제 그 수소환원 제철은 수소를 가지고 철광석에 묻어 있는 산소를 빼낸다 이런 건데 문제는 이제 그 하는 과정에 여러 방식들이 있고 방식에 따른 장단점들이 다 있다는 건데요.
예, 예, 예. 네. 예.
지금 포스코는 다른 나라가 갖고 있지 못하는 그 파이렉스 방식이라고 하는, 예, 그 수소환원 저, 저, 철, 철 기술과 관련한 좀 새로운 기술, 그러니까 좀 선도적 기술을 선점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건 뭐예요? 예. 음. 아, 그래요? 예.
제가 그때 그냥 대강 좀 들었던 이야기로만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제 수소 철광석에다가 수소를 이렇게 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철광석을 이렇게 덩어리로 묻혀서 수소를 쏴요.
예.
그래야 덩어리가 묻-, 돼 있어야 중간에 틈이 생기고 그 틈을, 틈 사이로 수소가 다닐 거 아니에요.
예. 수소가 들어가는 거야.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는 방식이 되려면 이, 이 덩어리를 만들어야 하고, 철광석을 덩어리로 만들려면 펠릿을 해야 하고, 거기에 여러, 여러 가지 이제 화학 제품들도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펠릿을 만들 때는 그 철광석 자체도 굉장히 고품질의 철광석을 써야 되고 이런데, 지금 에스엔엔씨라고 하는 그 포스코 자회사에서 니켈 등을 만들 때 사용하고 있는 그 기술 중에 하나가 이 분철광석, 가루 철광석을 그대로 띄워서 회오리를 쳐서 거기다가 산소를 쏘는 방법이 있다는 거거든요.
예. 펠렛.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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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어.
이런 방식을 가지고 이게 완전
그럼 필렛을 만드는 공정이나 여러 가지가 생략되네요. 그죠? 예, 예.
그것도 그것도 필요 없고, 철광석도 동일한 철, 철강 제품을 만들어놨는데도 철광석의 고품질 철광석을 덜 써도 되는 거고, 무엇보다도 이 기술은 포스코만 갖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 기술을 가지고 수소환원을 완전히 성공해낼 수 있다고 한다면 세계 수소환원 제철의 최고자의 지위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음. 그렇죠. 예. 네. 네. 예, 예, 음. 네.
이렇게 그 기존의 방식에 의한 철강 제품 생산과 관련해서는 포스코, 지금 국내 철강업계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이렇게 산업 전환, 탄소 중립에 따른 산업 전환의 과정에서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세계 철강업계를 선도하는 이런 방식으로 자리매김해 나가는 건 지금 포스코가 할 수 있는 일이고, 굉장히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좀 많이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이 얘기 되게 보면 포스코의 극비 상황 같은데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아닙니다. 이렇게 포스코에서 낸 그 자료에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요.
예, 예, 예. 나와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현대 사회가 어떤 기술의 패러다임과 선점을 하면 엄청난 부를 또 갖고 올 수 있는 기회가 또 많은 사회로 지금 됐잖아요. 현대 산업 사회가.
예, 예.
예, 그러니까 꼭 위기가 위기가 아니라 breakthrough 한다면 어떤 기술을 통해 그 난관을 breakthrough 한다면 또 독보적인 서, 선도 기업이 될 수 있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기술을 잘, 잘 개발을 해서 성공하는 건 포스코가 할 몫이겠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예.
포스코는 그렇게 하면 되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죠. 하나는 에너지, 전기를, 친환경 전기를 해야 해요.
예, 예. 음. 네.
지금 아시겠지만 우리는 여, 여천, 그다음에 광양공단 다 여기가 여천화력, 하동화력 이렇게 화, 화, 그 화력발전소들 아닙니까?
음. 예.
화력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를 갖고 제품을 생산하면 그, 그 탄소 배출량들이 다 계산이 되기 때문에.
어. 그렇, 아, 그렇죠. 수소 환원 제철 하는 이유가 탄소를 안 만들기 위한데 그 에너지를 또 탄소를 쓰는 에너지를 쓰는 게 애매하니, 애매하니까.
그러면 그래서 에너지를 재생에너지로 전환을 해야 합니다.
예, 예. 음, 네.
또 하나가 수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수소는 또 역시 그 그린 수소여야 합니다.
그게 하나 있고, 그게 하나 있고. 예, 예. 그렇죠. 수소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친환경 수소여야 하고 그러려면 물을 전기분해해서 해야 해요.
예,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재생에너지로 전기를 만들어서 그 전기로 물을 전기분해해서 수소를 만들어야 가장 완전한 형태의 친환경으로 가는 건데 돈이 많이 듭니다.
음. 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돈이 엄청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예.
근데 그, 그럼 수소는 어떻게 만들 거냐?
예.
포스코한테 니들이 수소환원 제철 기술도 개발하고 전기도 네가 만들어 쓰고 수소도 네가 만들어 쓰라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음. 수소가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이제 정부나 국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정부 국가에서 해야 됩니다.
음.
근데 국가가 지금 그 재생에너지의 전환과 관련해서 사실 윤석열 정부 삼 년 동안 너무 많이 뒤로 후퇴를 해놔버려서 지금 전국적으로 그 재생에너지 보급률을 높이는데 엄청난 투자들을 하고 있고 관심을 갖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기존 산업인 포스코에 대해서 관심을 쓸 여력이 사실 별로 없는 겁니다.
음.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가 가장 큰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포항도 마찬가지고 광양도 마찬가지일 겁니다만 친환경 에너지, 친환경 수소, 그린, 그린 수소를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자체도 국가도 깊이 있는 고민을 통해서 대책들을 좀 같이 준비를 해 들어가야 하는 단계고, 지금 그걸 못하면 포스코는 굉장히 미래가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예,
아. 그래도 오늘 이 시간에 그런 얘기가 들으니까 약간 희망의 빛을 좀 보는 것 같고, 이, 이렇게 된다면 정부나 지자체나 도움을 줘서 어, 해, 해야 되고, 또 그런 것들을 이끌어내는 것들이 지역의 정치가나 행정가들이 해야 될 일 아닙니까? 그죠? 예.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죠.
예, 그, 맞습니다.
예.
그래도 조금 희망이 좀 보이네요. 예, 예.
<laughs> 예.
이런 얘기는 포스코랑 다음에 같이 불러서 한번 얘기해도 재밌을 것 같고, 예, 예, 예,
언제 이제 포스코에서도 탄소 중립을 담당하는 상무님들이 계세요.
예, 예,
그분들한테 한번 오셔서 차분하게 설명 한번 해주시라고 하면 우리 지역민들께서 어 하고 좀 이해할 만한 음.
예, 예, 예. 어, 그렇죠. 포스코에 대해서 좀 이해하는 것도 좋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지역 철강산업의 미래에 관해서 서동용의 시선, 서동용 전 국회의원과 함께했습니다.